어, 귀여워. 나무. 아전인수? 백설정우래. 밟아서 찾아라. 한방에 이해했다. 수문이 서있다. 한방에 이해했어요, 여러분. 아, 아니, 아닌가? 아니. 암호? 뭐야? 당연히 틀렸지. 아! 이렇게 밟아서, 아, 아닌가? 이렇게? 아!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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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로? 벼가 심어져 있다. 생기 있어 보인다. 실내에 벼가 심어져 있네. <laughs> 기가 막혔어. 포도, 빨간 포도도 있어요. 몰랐죠? 헤헤. 어. 아! 아하! 아, 그랬구나. 삼, 사, 삼, 사, 칠, 일. 삼, 사, 칠, 일. 삼, 사, 칠, 일. 어? 물, 물. 물. 물 이렇게 들이쳤죠. 반대쪽으로. 수문이 서있다. 어! 벼 다 녹슬었어. 녹슨 게 아니고 다 시들었어. 벼가 말라 비틀어져 있다. 그새 말라 비틀어져 버렸잖아. 뭐야? 어, 깜짝이야. 아, 뭐야? 아, 소리, 아, 나, 나 소리 켜지네. 어. 수문이 서있다. 자, 일단 나가서 불안하니까 세이브 한번 해주고요. 저 원래 저기 있었나? 아, 저 공부 잘했었음. 나도 초등학교 때는, 초등학교 때 완전 잘났었어요. 벼가 자리고 있다. 물을 먹는 순간에 자라버렸고. 뭐야? 초등학교 때 국어를 얼마나 잘했냐면, 뭐야? 뭘 넣어? 포도? 포도를 넣는 것 같죠? 어? 뭐야? 스, 스, strong drink magic bucket, bucket? <clears throat> Strong drink magic bucket drinkers. 포도는 와인, 보리는 맥주, 용설란은 데킬라, 수수는 고량주, 쌀은 막걸리. 대학은 시끄러. 어, 눈에 띄는 부분을 잘 기억해 두시오. 뭔 소리입니까?
어, 이게 술소리야? 어, 뭐야, 어! 뭐야? 왜 오, 올라 그랬어? 유리잔이 들어있고, 유리잔이 들어있고요. 잠겨있고. 어? 어! 녹슨낫? 아하! 할머니 집에 몇 번 와봤었지. 옛날에는 이걸로 별을 뱉다고 했는데 요새는 기계로 다 하기 때문에 별로 쓸 일이 없다 하지만. 좋아요. 자, 여러분, 오늘은 뭐였지? 그 와인 소믈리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소믈리에 포도를 일단 넣어줍니다. 그러면 와인, 이게 바로 천, 이천십사 년산 RUMISKING 와인이에요, 여러분. 자, 와인을 입수했죠? <laughs> 공짜 와인이네. 오프너 값은 당장은 마실 수가 없겠다. 마시면 죽어요. 마시면 죽어요, 여러분. 저런 거 먹으면 안 돼요. 자, 벼로 한번 베줄게요. 소지품 확인. 녹슨 낫으로 배! 어? 뭐야? 벼가 왜 이런 소리 냈어? 뭐야? 그냥 손으로 떼도 되지 않나, 저런 건? 어, 없어졌어요. 자, 여기다가 벼도 넣어. 네, 넣어요. 다 넣어. 만들어. 아, 포켓몬스터인가. 자, 두 번째인데도 놀랐네. 막걸리. 캬, 막걸리. 우훗, 공짜 막걸리라군. 이 한국인의 공짜 좋아하는 습관을 그대로. 어? 또 귀신? 진짜 지겹지도 않냐? 너 좀 그냥 <laughs> 나가면 좋겠다. <laughs> 난 좋아, 술이. 내가 가진 술 좀 줘. 안 주면 네 몸은 내 거다. 너 내 거 하자. 뚜뚜루뚜 뚜뚜루뚜. 뭐? 술? 이 와인 말이야? 자. 고맙다. 근데 이 술을 꺼낸 곳이 영어 이니셜이 뭔 줄 알아? 영어 이니셜? 영어에서 맨 앞글자만 따서 쓰는 그거 말하는 건가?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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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 몰라. 뭐야? 뭐야? M 어딨어? M이 어딨어? 여기 있네. 아, 뭐야? M S D F. 좋아요. 어?
어? 어? 어? 어? 뻘쭘 뻘쭘. 자, 낫, 낫 있나? 낫 없네. <laughs> 방송 보자마자 game over? 아, 죽었어요. 녹슨 낫 입수했죠? 오랜만에 보는 물건이네. 화면 집에 바꿔가면 알아. 아, 진한 글씨로 적혀있는 그거? 알았어요. 그거 한번 외워야겠네. 아, 그거 몰랐지. 왜 그렇게 중요한 거는 그렇게 적어놨을까요? 벤다. 어! 무슨 벼가 이런 소리를 내? 금지가네. 별의 입수. 아, 낫이 망가져버렸네. 도망가. 도망가. 좋아요. 도망가. 도망가. 에스디엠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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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이비, 베이비. 포도주 까만 까만. 에스디엠비. 소지품 벼 까만 까만. 막걸리 까만 까만. 좋아요. 막걸리 빨리 빨리 먹어. 그 다음에 에스디엠비, 에스디엠비. 좋아요. 난 좋아. 술이. 내가 가진 술 좀 줘. 안 주면 내 몸은 내 거다. 뭐? 와인을 줘요. 먹어. 아, 고맙다. 근데 이 술을 꺼내는 이, 뭐야? 에스디엠비, 에스디, 그건 에스디엠비. 선전 나왔으면 좋겠다. 에스디엠비야. 어때? 와. 스트로, 스로드러커 매직 버킷. 해석하자면 술꼴의 마법 동양이란 뜻이지. 양동이란 뜻이지. 아, 알겠어. 겁나 잘난 척하네. 저기 옆에서 본 거 가지고. 잘 있어. 안녕. 그리고 나중에 너도 지방내 되면 마시자. 나와 함께 술을. 뭐라고? 내가... 아휴, 대박 피곤하네요. 이거 건드리면? 건드리면? 오케이. 왜 이렇게 아는 척해 이 친구. 아, 근데 이 집에 들어와서 지금까지 한 번도 수분 보충을 못했네. 물에 못 마셨다 해요. 막걸리 정도 마셔도 되겠지? 성린하고 한 시간이 없을 거야. 야, 술 마시면 더 목마르지. 아, 냄새 좋다. 파전만 있으면 딱인데 암튼. 죽는 거 아니야? 하! 아니, 뭐가 들었잖아! 그냥 세울 뻔했네? 어? 아, 파전 먹고 싶다, 파전.
<laughs> 반지. 널 위해 준비했어. 반지야. 날 위해 준비한 거야? 정말 막걸리야, 너가 날 위해 준비한 거야? 삼 회 저장해주고. 그러게요. 한국에서 만들어진 게임이라 더 그런 것 같아. 자, 노란색 열쇠로 오픈 따주고 들어가요. 하, 이곳은 사격 게임장. 버튼을 누르고 테이블 앞에 바짝 붙어 사격하시오. 허수아비를 쏘아 맞추면 성공. 사격 게임장이라 마침 권총도 가지고 있으니 쏴볼 수는 있겠다만 경품이 뭘까? 경품은 없다. 뭐야? 뭐야? 메모지가 안에 들어있다. 메모지 입수. 와사미님 어서오세요. 메모지를 입수했어요. 메모지 한번 읽어볼까? 소지품. 아. 어, 오 번. 넌 죽어. 나에게 뽑혀서. 눈인가? 아, 심장이겠죠? 아까 전부터 심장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어. 자. 더듬더듬 하셨네, 돈. 자. 자, 권총밖에 없는데. 여긴가? 잠겨있고요. 다른 데는, 아, 그렇지. 아, 저긴 없구나. 어딜까? 길이 어딜까요, 지금? 아, 저길려나? 아, 여러분, 매너체 부탁드려요. 매너체. 자, 여기, 여기가 아니고. 심장일 거예요, 심장. 아무래도. 심장이겠죠? 자, 가보자. 이거? 아니야. 아까 비번문? 비번문이 어딘데요? 어, 비번문 뭐죠? 아, 비번문 열었는데? 비번문? 아까 비번문이 있었나? 아, 금예빠 빼고 모두를 다 떼어먹어도 돼. 뭔 소리야? 말 제대로 해. 알았습니다. 아래층? 였죠? 아래층이 없, 없, 없는데 아무것도. 뭐야? 아? 뭔가 찜찜한데? 뭐가? 아, 그 하얀 문! 아, 그건 창고문이고 잠겨있대요. 어, 비번, 비밀번호가 있는 게 아니고 잠겨있어서 못 들어간대요, 지금. <clears throat> 어, 어, 그거는 잠겨있대요. 이쪽도 아닐 것 같고. 자, 아니 다짜고짜 죽는다 하면 어떡합니까? 지금 다짜고짜 죽는다 그러면 어떡해요? 무섭잖아요. 무섭잖아요. 별로. 여기도 아니고. 잠겨있고. 안 죽을 거예요. 여기서 살아남아서 도망갈 거야. 사랑의 도피 하지 않겠는가? 자, 어? 뭐야? 뭐야? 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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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에 뭔가 반짝거리고 있다. 검은색 열쇠 입수. 아싸! 열열열열열열열열열열 랄랄랄랄랄랄랄랄랄 검은색 열 세이브가 없어? <laughs> 가능증 환자의 최후. 확대됐어. 그 사람 얼굴만 확대됐죠. 아, 불쌍해. 아, 뭐야? 세이브 어디다 놨어? 열어. 들어간다? 들어가! 뛸 수가 없어. 뭐야, 이 구수동자야? 팔이 왜 이래? 후드를 입은 거야, 뭐야? 아, 진짜 안 뛰어지네? 아, 뛰어, 이게 뛰어지는 거구나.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뛰어! 말랑말랑이야? 뭐야? 뭐야, 반투명이지? 아, 해골명이 들어있대요, 안에. 눈알은 없는 해골이지만 왠지 이쪽을 뚫어드리게 뜯어보내야 되나? 자, 잠시만요. 고쳐줄게요. 좋아요. 자, 뭐야? 뭐야? 누구야? 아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거기 가만히 있어. 쫓아오고 그런 거 아니야. 제발. 아니야, 쫓아오면 안 돼. 가만히 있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살려줘. 아니야. 어, 말해서 살려달라고. 노꼬님 어서오세요. 뭐야? 어? 어? 에? 에? 주, 주진아 대인님! 주, 주진아 대인님 왜 이러고서 피토성으로 무서운 모습이 되셨어요? 눈 봐, 눈 휘둥그레졌어. 히, 그르릉. 어? 에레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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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에레랑. 젠장, 대체 뭐가 어떻게 된? 싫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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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노, 진짜 싫어, 진짜 싫어, 싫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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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요, 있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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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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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줬어, 못 줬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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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노, 어, 어, 아, 죽었다. 아, 다시 해볼게요. 아, 뭐야. 야, 메롱다! 일로 이렇게 가준 다음에 여러분 진정하세요. 이렇게 밀어주고요. 자, 어! 다시 미안해요 여러분. 이번에야말로 진짜 여러분 제가 스피드라는 게 무엇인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서 자, 이런 거 이렇게 피해주시고 두 번 밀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아하! 아, 진짜 그만해라. 적당히 죽어라. 적당히 죽으라고. 다시 다시. 아이고, 마녀, 마녀의 집 때도 그렇더만 지금. 두 번 밀어주고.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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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좋아요. 비켜. 어, 비켜, 비켜, 비켜. 아, 뭐야. 아, 뭐야. 아, 잘 도망칠게요. 자, 잠시만. 아씨. 왜 자꾸 죽지? 자, 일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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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그만해. 오지 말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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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노노노노노. 노노노노노노노. 오, 비켜, 비켜, 비켜. 어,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나가주고. 자, 가서 이거 주워. 창고 열쇠. 오케이. 창고 열쇠 입수했죠? 좋아요. 창고 열쇠 저거 안 주면, 어, 뭐야, 뭐야. 어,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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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 일로. 아니야! 아, 뭐야. 뭐야. 알았어요. 저거 죽고 그냥 고, 도망치는 것 같네. 저거 죽고 그냥 도망칠게요, 여러분. 미안해요. 자, 일로, 일로. 자, 좀 빨라졌죠? 빨라졌죠? 자, 이렇게. 야, 이렇게 진정하고 하면 잘합니다, 여러분. 이런 식으로. 아, 소지품을 썼는데 안 열어, 안 돼. 어, 안 되죠? 자. 어, 그냥 잠겨있다만 떠. 소지품 써지는 게 안 되죠? 뭐야? 아, 뭐야? 소지품 안 써져 있던데? 뭐야? 뭐야? 자, 다시. 비켜, 비켜, 비켜. 아래쪽으로. 좋아요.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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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갑자기 왜 빨라져, 왜 빨라져, 왜 빨라져, 왜 빨라져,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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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에헤이, 조심합시다. 저 같이 타는 사람들이 그러면 안 됩니다. 조심합시다. 조심해요, 조심해요. 조심, 조심.
여기서. 그렇지! 창고 열쇠 들어가. 아하! 됐죠? 박수 세 번. 너무 잘한 건 아니니까 박수 세 번만. 이렇게. 뭐야? 누구야? 고마해. 이럴수가. 분명 주진아 대위님? 피투성이에다가 흉측해진 모습으로 경찰관 아저씨의 시체를 헤집고 있었어. 그것까지 봤어? 설마 주진님이 모든 이 사태의 주범? 아니야, 그럴 리가. 주진아 대위님은 처음에 내가 어떤 괴물한테 당할 뻔했을 때 날 구해준 데다가 나를 치거나 할 사람이 아니야. 그렇잖아. 말도 안 된다고 주진아. 그럴 리가, 그럴 리가. 회상 시작. 뭐야? 약 육 개월 전. 아, 여기서 덜덜했죠요? 그렇구나. 대사가 엄청 깁니다. 생략하시겠습니까? 생략 못해. 처음 하는 건데 어떻게 생략하냐. 어느 주말 대한민국의 모 군부대의 내무반 육군병장 강정호는 후임병과 함께 티비를 보고 있었다. 어, 모처럼 작업도 없는 평화로운 주말이라 축구 좀 하려고 했더니만 뭐 이렇게 비가 내려. 내무반에 뒹굴거리는 것도 지겹다. 뭐 이제 한 달만 있으면 끝나지만. 그러나 우리 막내는 이제 겨우 일병 달았으니 언제 전역하냐. <laughs> 옆에서 빼중함에 앉아있던 후임병. 전 아직 한참 멀었지 말입니다, 강병장님. 제, 제대만 했단 봐. 내가 사회로 사회에서 만났단 봐. 사회에서 그냥. 불쌍한 놈 심심한데 피엑스 나갈까? 냉동 사줄 테니까. 오 분만 기다려주시면 안 되는 말입니다. 뭐야, 왜? 도대체 어째서? 이제 막 루나 프린세스의 무대입니다. 요새 인기 절정을 달리고 있는 성리나가 나오지 말입니다. 루나 프린세스? 성리나? 아이돌이냐? 요새 아이돌 다 거기서 거기잖아. 거기서 거기 아말라피타. 하지만 보면 생각이 달라질 것이 말입니다. 저기 가운데 춤추고 있는 저 여자애가 내가 말한 그 성리나냐? 네, 맞습니다. 어떻습니까? 아, 이건 야! 왜 그러십니까, 가무시매님? 지금 장난하냐? 헉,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마다 관심이라 다르지. 그게 아니라 말도 안 되게 예쁘잖아. 저게 사람이야? 예, 잘못 들었습니다. 그냥 예쁜 정도가 아니라 여신이네. 어? 세계 최고 아니 우주 최고. 그만해. 이름은 성리나? <laughs>